훌륭하게 길러낸 비결을 묻는 기자에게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나는 우리 아이들의 머리가 크기 전에, 지가 지 생각대로 고집을 부리기 전에 그들의 의지를 꺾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법을 가르친 결과가 바로 열여덟 명이나 자녀를 낳았는데 훌륭하게 다 잘 키웠다는 거예요. 아기의 머리가 고정되기 전에 하나님의 영으로 그렇게 교체했다고요. 난 그거밖에 한 것이 없다고요. 위대한 인물을 길러낸 본문에 나오는 한나는 사무엘이라고 하는 이스라엘의 마지막 사사요 위대한 제사장인 그 사무엘이 태어나기 전서부터 성전에서 기도했고 또 아들을 낳은 후에도 엘리 제사장 밑에서 아예 쌀을 들려보내서 성전에서 철저한 신앙훈련으로 하나님과 주파수를 맞추며 신앙으로 키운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은 사사시대 말기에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하는 역사적인 인물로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이 시대, 정말 말세라고 하는 이 시대, 세속적인 교육으로 물들어 있는 이 혼탁한 세상에서 우리의 자녀들을, 우리의 자녀손을 온실의 화초처럼 피우고 그저 방치한 채 우물안 개구리처럼 자라고 있게 하지, 만들지는 않고 있는가. 한번 자신을 뒤돌아보면서 이 시대에 하나님께 쓰임받는 위대한 지도자들이 우리 주의 사랑교회에서 많이 많이 배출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무엘상은 사무엘이 어떻게 태어나게 됐으며 어떻게 위대한 인물로 자랄 수 있는가를 기록하고 있는 책입니다. 여기엔 한나의 자녀교육이라고 하는 깊은 비밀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세상의 어느 부모가 자식을 위대한 인물로 이렇게 만들고 싶지 않는 부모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나 아무나 그런 자녀를 키울 수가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미국에 오신 목적 중에도 내 자녀만은 정말 위대한 하나님의 또 이 시대를 빛내는 그러한 귀한 자녀를 만들겠다고 교육을 목적으로 미국에 오신 분들도 많아요.
한나의 이야기는 브닌나와의 갈등으로부터 성경을 보면 시작을 합니다. 이미 자식이 있었던 둘째 부인 브닌나는 첫째 부인이었던 한나를 괴롭혀요. 아들 못 낳은 것도 서운한데 둘째 부인에게 괴롭힘까지 당하니 아마 한나의 마음의 고통은 말이 아니었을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매달려 한나는 기도합니다. 위대한 인물을 내 뱃속에서 위대한 인물이 나오게 해달라고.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나는 가능한 줄로 믿는다고. 그렇게 해서 얻은 아들, 그렇게 해서 낳은 아들 사무엘이 바로 사사시대의 마지막 사사요, 제사장이며 왕권까지 가진 위대한 인물 사무엘로 이렇게 기록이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도대체 한나는 과연 어떤 기도를 드렸기에 사무엘과 같은 민족적인 거물을 그렇게 키워낼 수가 있었을까? 왜 성경은 한나라는 한 여인의 기도를 성경에 기록했을까? 그것은 한나처럼 자녀를 위대한 하나님의 일꾼으로 만들고 싶으면 이렇게 키우라고, 기도의 거울로 삼으라고 하는 깊은 뜻이 담겨져 있는 말씀으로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당신도 여러분도 이렇게 기도하면 당신의 자녀를 이런 민족적인 거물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으로 키울 수 있다고 가르쳐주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기를 바랍니다. 한나의 기도 첫 번째, 한나는 어떻게 기도를 드렸을까? 통곡의 기도를 드렸다고 일 장 십 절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번 읽습니다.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며, 기도하고 통곡했다. 울며 간절히 애원했다는 뜻. 한나는 슬픔과 고통을 하나님 앞에 다 내려놓고 애절한 간절한 심령으로 하나님께 기도한 거예요. 자식을 주지 않으면 차라리 죽겠다는 그러한 각오로 기도합니다. 여러분, 기도는 하나님의 능력을 내가 받는 비밀이에요. 그래서 기도는 아무리 강조해도 부족한 거예요. 기도의 능력은 위대한 능력이에요. 하나님은 기도로만 우리의 인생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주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입을 벌려서 하나님을 부르지 않으면 하나님의 천사들은 움직이지 않아요. 이게 기도의 비결이에요. 기도의 원칙이에요.
여기서 한나는 우리 아이가 의사가 되게 해주세요. 법관이 되게 해주세요. 대통령이 되게 해주세요. 판사가 되게 해주세요. 사학가가 되게 해주세요. 기도하지 않았어요. 한나는 사무엘을 이 세상적인 성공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꾼이 되는 소원을 품고 기도한 줄로 믿습니다. 자식을 위대한 인물로 그렇게 기르기를 원한다면 자녀를 위해서 하나님 앞에 통곡하며 기도하는 우리 주의 사랑교회 식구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미국 역사상 위대한 대통령으로 평가받는 링컨 대통령이 있습니다. 링컨 대통령은 나이 열 살 때 어머님이 돌아가셨어요. 풍토병으로 돌아가셨다고 그렇게 기록합니다. 어머니는 유언과 함께 성경책을 유산으로 링컨에게 물려줬다고 그렇게 자서전에 기록하고 있어요. 아들아, 이 성경은 내가 내 부모님으로부터 물려받은 성경책이다. 이 성경책이 백야드 천야드의 땅보다도 더 소중한 하나님의 말씀이 더 소중하다는 것을 너에게 꼭 알게 해주고 싶다. 너는 이 성경 말씀을 부지런히 읽고 이 말씀대로 하나님도 사랑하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일평생 그분께 기도하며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이 되라고, 그렇게 할 수 있느냐고 유언으로 죽으면서 나와 약속하자고 하시며 손을 잡고 기도를 해줬다는 거예요. 훗날 대통령이 된 다음에 링컨은 이렇게 회고합니다. 내가 어려서 글을 읽지 못할 때부터 나의 어머니는 날마다 성경을 읽어주셨고 나를 위해 기도하는 일을 쉬지 않으셨다. 통나무집에서 읽어주시던 성경 말씀과 기도 소리는 지금도 내 마음을 울리고 있다고. 나의 소망과 꿈은 오늘의 나는 천사와 같은 나의 어머니께 물려받은 것이라고. 사랑하는 주의 사랑교회 식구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가 지금 주일 성수도 하지 않고 말씀대로 살지도 않고 그렇게 지금 허송세월하고 있다면 그 자녀를 위해 통곡하며 기도해 보신 적이 있습니까? 아이의 신앙이 자라지 않고 주일 성수도 못하는 아이로 만든 것에 대해서 그 아이는 내 자식이기 전에 하나님의 자식인데 하나님께 회개하며 하나님 죄송하다고, 하나님의 자녀를 내가 이렇게 하나님 말씀대로 키우지 못했다고 눈물 흘리며 엎드려 기도해 본 적이 있느냐 그 얘기. 처절하게 통곡하며 기도하는 시간 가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녀를 주일 성수도 못 시키면서 성경도 제대로 읽지 못하게 만들면서 주의 영으로 영을 충만하게 채우지 않고서 어떻게 위대한 인물이 되기를 기대하느냐 그 얘기예요.
어불성설이다. 말도 안 되는 일이다. 얘기. 하나님을 조롱하는 일이다. 그 얘기. 한나처럼 눈물로 통곡하면서 기도하는 어머니가 자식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어머니요, 위대한 인물을 길러내는 믿음의 어머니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통곡의 기도 없이 성공한 자녀는 없어요. 자, 자녀가 좋은 대학에 들어갔다고, 좋은 직장에 취직했다고, 사업에 성공했다고 너무 좋아하지 말라는 얘기. 기도하지 않고 성공했다면 그 성공은 오히려 그 자녀를 망하게 하는 독이 될 것이라고 그렇게 얘기해요. 지금부터라도 한나처럼 자녀를 가슴에 안고 통곡하며 기도하는 우리 주의 사랑교회 어머님들, 부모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한나의 기도. 두 번째, 한나는 오래 기도했다. 일 장 십이 절 말씀 다 같이 읽습니다. 그가 여호와 앞에 오래 기도하는 동안에 엘리가 그의 입을 주목해 본즉. 엘리는, 여기 엘리 제사장은 사십 년간 이스라엘을 치리한 유능한 사사였어요. 그러한 위대한 사사에게도 치명적인 결점이 있었는데 바로 가정교육의 소홀이었어요. 제사장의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는 불량자였어요. 자녀들을 교육을 잘못 시켜서 여호와를 알지 못하고 아버지 젤리 엘리 제사장을 더럽히고 제사와 제물을 경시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녀 교육을 잘 시켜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루는 엘리 제사장이 기도하는 한나를 봤어요. 기도 시간에 얼마나 간절하게 오랫동안 기도했으면 옆에서 제사장이 볼 때 술에 취해서 중얼거린 줄 알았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한나는 자녀를 위해서 정말 성령 충만해서, 성령 충만하게 취해서 옆 사람들이 술에 취해서 중얼거리는 그러한 심정으로 오랫동안 기도했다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자녀를 위해서 얼마나 기도하고 있습니까? 얼마나 기도해서 그 자녀가 지금 바른 길로 가고 있습니까? 한나처럼 오랫동안 기도하고 있었는가? 여기서 오랫동안 기도했다는 의미는 한 번 기도할 때 오래 뭐 밤새 철회했다는 그러한 의미도 있지만 자녀를 위해서 끊이지 않고 평생 동안 기도했다는 뜻이에요. 한나처럼 새벽 예배마다 자녀 새벽 기도에 나와서 자녀를 위해서 오래 기도하는 것은 이 세상에서 부모가 한 일 중에서 가장 아름다운 일이 될 줄로 믿습니다.
지금 여러분, 지금 이 시대는 야벳 족속이 서양 시대에서 셈족 아시아 시대로 지금 시계추가 흘러가고 있어요. 이제 세계를 이끄는 위대한 인물들은 다 셈족의 후예인 아시아인에서 다 나오는 거예요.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 셈족 중에서도 주님 오시는 이 시대의 마지막 주자는 한국에서 세계 일 등들이, 위대한 인물들이 많이 많이 배출될 줄로 믿습니다. 세계의 가장 좋은 훌륭한 제품은 이제 앞으로 한국에서 나와요. 노벨상 수상자들도 곧 나올 것이고, 한국에서 유명한 운동선수, 세계 제일의 음악가, 예술가들이 속속 한국에서 배출이 될 거예요. 지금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위대한 한국의 시대, 셈족의 시대가 열리고 있다는 사실을 부모님들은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은 셈족이 뜨는 시대, 한국인들이 세계의 가장 위대한 인물들이 될 수 있는 시대가 바로 이 시대예요. 하나님께서는 깊은 뜻이 있어서 욕단의 후손인, 셈족의 후손인 우리 한국인을 마지막 시대에 이렇게 사용하고 있어요. 여러분, 유엔 사무총장이 누구예요? 바로 한국인. 세계은행 총재가 바로 한국인이에요. 이제 한국의 일 등이, 한국에서 제일 잘하는 것이 세계 일 등이에요. 그런 시대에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의 자녀, 위대한 인물이 되기 위해서는 한나처럼 기도를 쌓는 그 아이의 영을 하나님의 영으로 바꾸는 오래 기도하는 부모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녀를 시대적인 인물로 만들기 위해서는 오랫동안 평생 동안 기도의 제단을 쌓아야 되는 거예요. 꾸준하게 쌓아야 되는 거예요. 역사의 위대한 인물 뒤에는 반드시 오랫동안 자녀를 위해 기도했던 어머님의 기도가 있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여러분, 천재 물리학자인 아인슈타인의 자서전을 한번 보세요. 학교에서는 이 아이는 구제불능이라고 퇴학을 시켰어요. 그러나 어머니는 너에게 하나님이 계신다고, 하나님이 너를 분명히 쓰실 것이라고, 너에게는 무한한 하나님이 준 지혜가 있다고 격려하면서 한나처럼 포기하지 않고 오랫동안 기다렸다고. 상대성 이론이라고 하는 그러한 위대한 아인슈타인, 한나와 같은 어머니의 오랜 기도로 탄생한 것인 줄로 믿습니다. 자녀에게 옷 사주고 장난감 사주고 울면 먹을 거 사주고 게임기를 사주는 부모는 사랑이 아니라 그 자식을 망치는 거예요. 영적으로 그 자식을 망치고 있다 그 얘기예요. 유대인의 격언에도 옷을 팔아서 책을 사주라고 그랬어요. 그만큼 내 자녀가 외적인 모습보다는 어떤 사상과 가치관을 가지고 어떤 형으로 감을 잡고 자라고 하는가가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자녀를 위해 오래오래 성령으로 충만하게 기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영감으로 하나님을 알게 하고 하나님의 지혜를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위대한 인물을 길러내려면 한나처럼 기도에 완전히 몰입하고 술 취한 사람처럼 취하면서 기도해요. 성경의 역사는 남자들의 기록이지만, 남자들의 역사지만, 그러나 성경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에스더와 같은 죽으려, 죽으면 죽으리라고 각오하고 목숨을 걸고 기도한 한 여자의 기도가 민족을 살려낸 그러한 역사가 많이 기록이 되어 있어요. 한나라는 연약한 천대받는 한 여자의 기도가 민족을 꾀하는 위대한 사무엘을 만드는 거예요. 만약 여러분의 자녀 가운데 시대를 움직일 이 마지막 시대에 하나님의 쓰실 거목을 여러분을 통해서 주셨는데 여러분이 기도하지 않아서 그 기능을, 재능을, 자녀의 재능을 죽이고 하나님의 계획을 지연시키고 있다면 어찌할 것인가? 우리는 언젠가 하나님을 만나볼 것인데 내가 네 자녀 중에서 위대한 나와 동역하는 위대한 인물을 내가 너한테 줬는데 네 기도가 없어서 네가 지시하지 않아서 그 자녀의 인생을 망쳤다고 주님이 책망하면 어떨 것이냐. 스펄전 목사는 기도하지 않고 성공했다면 반드시 그 성공한 것 때문에 망한다고 얘기하고, 이 말은 기도를 쌓지 않으면, 영으로, 하나님의 영으로 바로 세우지 않으면 자녀가 세상적으로 성공했다 하더라도 그 성공은 잠깐뿐이요, 그 성공 때문에 오히려 세상의 조롱거리가 되고 하나님을 멀리 떠난 대적자가 된다고 그렇게 말하고, 여러분의 가정에서 사무엘과 같은 위대한 인물들이 많이 많이 나와야 되지 않겠어요? 우리 주의 사랑교회에서 정말 이 시대를 풍미하는 위대한 인물들이 많이 많이 배출할 수 있도록 기도에 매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여러분과 나의 자녀들이 시대적인 인물이 될 수 있는 시대가 바로 이 시대. 주여, 내게 맡긴 이 하나님의 자녀, 내 자손들이 위대한 하나님의 일꾼이요 동역자가 되게 해달라고 간절히 눈물을 흘리며 통곡하며 기도하는 우리 주의 사랑교회 식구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주의 종의 기도를 함께 받았다고 사무엘상 일 장 십칠 절은 기록합니다. 한번 읽습니다. 엘리가 대답하여 가로되 평안히 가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너의 기도하여 구한 것을 허락하시기를 원하노라. 엘리 제사장은 한나에게 축복을 빌어줍니다. 자녀를 위대한 인물로 키우려면 한나처럼 정말 오래 통곡하며 기도해야 되지만 또 주의 종의 기도를 함께 받아야 된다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한나는 자기 자신만을 위한 기도뿐만이 아니라 엘리 제사장을 만나서 자기의 슬픈 마음을 토로하고 함께 기도했다고. 그래서 엘리 제사장으로부터 평안히 가라. 이스라엘 하나님이 너의 기도를 구한 것을 허락하시기를 원한다고. 이렇게 도고의 기도를 해준 거예요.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면서 혼자 답답하게 생각하지 말고 한나처럼 주의 종을 찾아가 함께 기도하는 우리 복된 주의 사랑교회 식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부모의 기도 없이는 한순간도 방심할 수 없는 것이 오늘의 영적 현실. 주의 종 목사의 기도는 하나님의 축복이 임함을 확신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담임 목사가 귀찮을 정도로 기도 제목을 갖다 놓고 내 자녀를 위해서, 내 기도 제목을 위해서 기도해달라고 그렇게 매달리는 거예요. 한나처럼 자녀를 위하여 주의 종과 함께 기도하는 복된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의 역사는 주의 종과 함께한 역사예요. 창세기서부터 전부 다 보세요. 민족 그 앞에는 전부 다 주의 종의 역사예요. 하나님이 성령에게 감동된 주의 종을 통해서 구약과 신약과 예수님께서도 예수님의 열두 제자들을 통해서 천국 복음을 전하셨고, 계시록에 보면 반드시 주의 종을 통해서 마지막 시대에 함께 시대를 열어 하나님은 반드시 주의 종과 함께 드리는 기도를 들으시고 여러분의 자녀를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것은 결코 기복적인 신앙이 아니에요. 인간적으로 볼, 볼 때는 볼품없는 한나였지만 위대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주의 종과 함께 기도했을 때 패망하기 멸망하기 직전에 이스라엘을 구출하는 위대한 역사적인 인물로 기도한 줄로 믿습니다. 엘리 제사장의 도고의 기도를 듣고 한나의 얼굴엔 수색이 사라졌다고, 근심이 사라졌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한나처럼 기도했다면 이제 그 기도 제목을 놓고는 근심 걱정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해놓고 근심하는 것은 기도의 원리가 아니 하나님을 불신하는 것이라는 얘기. 근심 걱정을 버리고 수색이 사라지는 기도를 드리는 복된 주 예수 사랑교회 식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어머님의 기도에 감동을 주는 우리 예화 하나를 더 소개합니다. 옛날 서대문 시장에, 서울 서대문 시장에 콩나물 파는 여인이 있었다고 그래요. 근데 이 여인은 새벽마다 콩나물통을 머리에 이고 시장에 가는 길에 교회에 들려 새벽 기도를 드렸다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이 여인의 기도 제목은 내 자식이 있는데 이 자식을 믿음으로 자라서 하나님이 귀 쓰시는 일꾼이 되게 해달라고. 그 여인의 기도가 응답돼서 아들을 훌륭한 사업가로 키워냈어요. 훗날 이 아들이 큰 제약회사 사장이 됐는데 그 제약회사의 이름이 종근당 제약이라고 그래요. 여러분 종근당 제약 알잖아요. 그 아들은 그의 어머니가 매일 새벽에 교회에 나가 자신을 위해 열심히 기도하시던 어머니를 연상하면서 회사 이름과 로고를 종근당이라고, 교회 종을 따서 종근당이라고 지었다고 그래요. 얼마나 아름다운 예화예요. 한나와 같은 어머니의 기도는 반드시 응답된다는 사실을 기도, 기억하고 기도에 매진하는 우리 복된 주의 사랑교회 식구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몇 년 전에 발견된 별 중에 이 지구에서 백이십칠억 광년이 떨어진 곳에서 여섯 개의 은하계가 발견됐다고 그런 기록이 있어요. 여러분, 빛이 일 초 동안에 빛의 속도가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 지구를 일곱 바퀴 반 도는 거예요. 일 초 동안에. 똑딱 하는 동안에 이 지구를 일곱 바퀴 반에 도는 그 속도로 일 년간 그 속도로 일 년간 빛이 간 거리를 일 광년이라고 그래요. 얼마나 먼지 몰라. 그런데 이 우주엔 은하계 속에는 별 하나의 크기가 구천칠백 년이 빛이 일주일 구천칠백 년 동안 가야만 끝에서 끝이 나온다는 그렇게 큰 어마어마한 큰 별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상상이 돼요? 그리고 얼마나 먼 빛, 빛이냐면은 그 먼 태양, 저 멀리 멀리 떨어져 있는 그 빛에서 지구까지 찾아오는데 백억 광년이 걸린다고. 빛의 속도로 찾아오는데 지구까지 오는데 백억 년이 걸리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백억 년 전서부터 빛의 속도로 이 지구를 향하여 달려오다가 그 빛이 우리 시대에 도착했다는 보고예요. 여러분, 이 엄청난 해와 별과 달, 상상이 안 되는 그런 것지만 전능하신 하나님은 그것을 아시고 만드시고 창조하신 위대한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만으로 여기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시편 팔 편 삼 절 말씀 한번 읽습니다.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의 베풀어 두신 달과 별들을 내가 보오니. 이러한 별, 이러한 달, 이러한 인생을 하나님께서는 여러분과 나에게 생명을 주셔서 영원토록 함께 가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그 많은 별들을 창조하시고 운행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모든 것을 우리의 마음속까지 꿰뚫어 보고 계시는 전지하신 하나님께 우리는 매달려서 우리의 자녀를, 내 자녀이기 전에 하나님의 자녀인 내 아들을, 내 딸을 위대한 인물로 만들어 달라고 기도하는 일. 크게, 크게 기도하지 않는 것은 그 하나님을 우습게 여기는 거예요. 겨자씨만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구하면 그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기도를 들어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자녀는 여러분의 뱃속으로 낳았다고 여러분의 자녀가 아니라 여러분의 자녀이기 전에 하나님의 자녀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기도만 하면 통곡하며 오래 기도하는 그 어머니의, 그 부모의 기도를 응답해 주신다고 성경은 오늘 한나를 통해서 말씀해 주신 말씀으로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온 우주 만물을 관장하시는 하나님이 여러분의 기도를 들으시고 여러분의 그 기도대로 여러분의 아들들을, 하나님의 아들들을 얼마나 멋진 인물로 길러낼 수가 있는가. 그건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마음의 문을 크게 열고 모든 것을 그분께 의탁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십이억 백이십칠억 광년까지 떨어진 은하계에서 그 은하계를 보고 계시고 창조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 외엔 다른 방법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한나처럼 엎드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에 취하시기를, 주의 종과 함께 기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자녀는 반드시 사무엘을 능가하는 위대한 인물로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실 겁니다. 우리가 할 일은 아무것도 없어요. 오직 주님의 마음으로, 주의 영으로 그분을 인정하고 기도하는 일밖에 없는 거예요. 기도는 할 수 있잖아요. 이렇게 여러분과 내게 맡긴 자녀손을 정말 위대한 인물로 기도 키우는데 기도에 앞장서는 복된 주님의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주신, 주신 말씀처럼 한나처럼 주님의 마음으로 기도하여 우리에게 속한